어, 다음 식을 이제 정리해서 b 플러스 c 마이너스 a분의 일의 값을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여기에 제곱이 있으므로 이 가로부터 풀어줍시다. 그럼 마이너스 오분의 이의 제곱이므로 마이너스, 마이너스 두 번 곱하니까 플러스 아닙니까? 그래서 이십오분의 사고 x 여덟 제곱 y 이 비 제곱, 그리고 이제 나머지 것들도 써보면 a x 세제곱 y 제곱, 원래는 이제 여기가 나누기인데 곱하기로 바꿔서 계산을 해봅시다. 그럼 분자 부분이 밑으로 내려가게 되고 분모 부분이 위로 올라가게 됩니다. 그리고 나머지 식들을 써주겠습니다. 어, 상수항을 나눠서 상수항 x, y를 나누어서 생각을 하면 일단 상수항 부분부터 계산을 해봅시다. A 곱하기 사분의 이십오 곱하기 육을 했을 때 이분의 십오가 나와주면 됩니다. 자, 약분할 수 있는 것들을 약분을 해주면 여기가 이, 여기가 삼이 되겠습니다. 그러면, 어, 이분의 칠십오 에이는 이분의 십오입니다. 우리는 지금 에이비씨 값을 구하고 싶은 거므로 A만 남기고 없애주면 됩니다. 그러면 양변에 칠십오분의 이를 곱해주면 여기가 다 약분이 되어서 A만 남게 되겠습니다. 여기도 약분되고 다 약분되어서 A의 값은 오분의 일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B의 값을 구해보면 어, B의 값, 어, B의 값을 먼저 구하는 게 아니고 문자 X부터 생각을 해봅시다. 그러면 x세제곱 곱하기 엑스 여덟 제곱분의 일 곱하기 x제곱이 엑스씨제곱분의 일이 돼야 됩니다. 자, 그러면 일단 여기만 계산을 해주면 x가 분자에는 다섯 개 곱해져 있습니다. 여기에는 여덟 개 곱해져 있으므로 약분을 해주면 x가 분모에 세 개만 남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c의 값은 삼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y에 대해서 살펴보면 y제곱 곱하기 y 이 비제곱분의 일 곱하기 y제곱은 y제곱분의 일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지수끼리만 살펴보면 어, 자, 지수만 살펴보면 이 마이너스 이비 플러스 이가 마이너스 이가 돼야 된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마이너스 이비만 남기고 상수항을 이항을 해주면 마이너스 육이고 그러면 b가 삼이 되게 됩니다. 여기서 구하고 싶은 것은 구하고 싶은 것은 b 플러스 c 마이너스 a분의 일이므로 b는 삼이고 c, c도 삼이고 a분의 일이라는 것은 a의 역수를 뜻합니다. 그래서 a의 역수는 오이기 때문에 여기서 오를 빼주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계산 경, 결과는 일이고 정답은 일 번이 되겠습니다.